덕화당에 온실 둘러서 한 바퀴 돌고 덕화당까지 왔습니다. 아, 이 덕화당. 이 바람만 좀 불면 그냥 시원하겠는데.
진짜 바람이 안 붑니다.
예.
아, 오늘 진짜 바람 안 부네.
오늘 바람 안 불어. 이 집사, 여기 괜찮지? 응? 바깥에서 풍경 봐. 저 아파트 얼마나 좋겠어, 저 아파트.
진짜
아, 기가 막히네, 저 아파트, 진짜.
영통의 센트럴 파크.
어?
영, 영통의 센트럴 파크.
맞아. 아, 좋네. 아, 기가 막히네.
야, 이 가을에 이렇게 더우니, 예? 구월 오일이면 가을 아니요.
그래.
근데 이렇게 삼십 도가 넘으니,
오늘도 더운 날이에요. 음.
미국의 네바다주.
오늘은 먹방 사총사, 먹방.
아이고야. 너무 조금만 앞으로 나와.
먹방 사총사. 그러니까 수원에 있는 청명역 가까이 있는 영흥수목원에 왔습니다.
우리 땅이
아, 잠깐만 양평 해장국 그러니까 이따 가서 이제 저 골라서 먹자고. 이 저기 여기 유명한 소문난 저 콩국수집 있으니까.
아, 어, 공원이 아주 좋네.
아,
이제, 이제 개목돼서 나무들 이제 심었기 때문에 나무가 좀 우차해야 되는데,
이서영 집사 천천히 가.
이제 한 십 년만 지나면 왕창 큰다고.
예.
영흥수목원.
저기 일흥수목원은 이 본관 건물의 두 배가 돼. 여긴 이 본관 건물이 좀 적은데 거기 커. 그리고 거기 온실도 엄청 커.
그,
그 이따가 이제 점심 먹고 시간이 되면 거기 가자 이게.
신문에서 보니까 뉴욕의 센트럴 파크 신의 한 수랍니다.
음.
그게 그, 그거 있어서 지금 뉴욕 사람들이 자부심을 갖고 산대요.
그래.
그거 없었으면
한 사십만 평 그걸 그렇게 미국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 차, 아파트 많이 지으려고 그러는데 사십만 평의 그 센트럴 파크를 만든 게 신의 한 수. 모든 뉴욕 사람이 그것 때문에 뉴욕 향수가 좋다고 이렇게 산대.
사십 년 전에 그 뉴욕 갔는데 그 센트럴 파크에서 새벽에 거기서 이걸 하고 있어.
음. 나도 센트럴 파크는
야, 오늘 날씨가 이래서 좀 더웠다. 어저께 저거더니 오늘은 쨍쨍한데 더워.
더우시죠?
오늘 한 삼십 도 되겠어. 삼십 도. 자, visitor center, 방문자 센터로 들어갑니다. 우리 노인들은 무료입니다. 무료. 음.
그래서 돈 내요 또?
아, 입장료 일반인은 내지. 우리 노인들은 무료.
방문자 센터. 자, 방문자 센터를 이쪽으로 쓰고, 자, 한 장 찍고, 한 장 찍고, 자, 서, 왜, 그리고 나, 나 이쪽으로 와야지.
자, 쓰세요. 집사님.
자, 오케이. We go inside, 어?
저분들은 살려놔.
또 카메라가 또 달라진 것 같아요.
이건 좀 더 비싼 카메라야.
더 비싼 거예요?
음.
어, 이거 뭐야? 뭐 갖다 대?
자, 우리 여기 앉으시오. 우리 자리가 비어 있어. 여기 앉아.
뭐 여기 와서 하면
어, 여기, 여기, 우리, 우리 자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해야 되겠네.
음.
뭐니?
그 옆에 바로.
바로 붙어있어요?
바로 좋지. 거기 또, 거기 또 절로 가면 그 호수 둘레길이 또 있어. 호수 둘레길. 자, 우선, 예, 미국 사람을 좀 한잔 하고 둘러봐야지. 음. 자,
아직은 식물이 많지 않네요.
이제 자꾸 여기저기 쉴 것이. 이거는 이제 일조, 일조바위를 갖다가 맨 깎아가지고 일조바위.
이게 나 땅 같은 거.
응, 맞아.
이렇게.
그래.
나무, 빨리 와. 이거.
이건 못 올라가.
아니, 안 올라가. 여기 내려가, 이제.
못 올라가.
안 올라간다고? 내려간다고. 두충나무 숲. 전등이 켜 있어요. 두충나무 숲이라.
밤이다. 밤이 벌써 떨어졌나?
여기 밤나무도 있겠지. 그렇지. 아니, 사람들이 여기 플라스틱 빈병을 왜 여기다 놓고 가서 그래?
이게 여기 심어보니까 뭐가 천칠백 년
두충나무라, 두충나무.
근데 상위 일 퍼센트가 들어가는 게 천칠백 몇 억이더라.
일로 오셔.
천천히 가요.
천천히. 천천히 가자고. 사랑나라, 사랑나라. 자, 저기서 이제 그늘로 갑시다.
여긴 문간에서 표를 받아가지고 들어가야 돼. 여기서 왜 왼쪽으로 주민등록증 제시.
안녕하십니까?
예, 예, 부탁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티켓 선생님, 티켓 가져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신분증 내놓으세요. 신분증 내놔요. 음. 신분증 내놔요.
네, 선생님 입장권 가져가십시오.
신분증, 입장권.
근데 이거 뭐지?
기가 막히지. 예? 거기하고 다르지. 예?
훨씬 좋네요.
이거 훨씬 나아. 아, 저기 우선 가서 앉으십시다. 차 한잔하고.
이게 안 받아요?
아니, 이거는 이제 저기 여기서 또 했기 때문에 요건 가지고 집에 가도 돼. 이따, 이따 저 들어갈 때 요, 요 체크만 하면 돼요. 요, 요, 요 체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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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 와, 우리 자리 이쪽에 정합시다. 우리 이 자리. 여기 우리 또 요, 요것도 한번 먹어봤다는 증명을 내놔야지. 오케이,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생긴 아이스크림이네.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 자, 요게 입장권 택하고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와, 저기 저 온실 쪽으로 바로 들어가세요. 딴 데 다니다가 쓰러지겠어. 온실 쪽으로 바로.
아, 너무 뜨겁네.
<laughs> 엄청 뜨겁지?
아, 뜨거운 시간이야.
와, 진짜 대단하고 날씨가.
여기 이제 아까 있, 그, 있던 저기 영흥보다 수목이 좀 더 많이 자란 것 같아. 여기 이 안에 온실이 잘 돼 있어. 거긴, 거기에 이게 한 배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아주 잘 꾸며놨더라고. 와.
아니, 센트럴 파크도 입장료가 있었습니까?
어?
센트럴 파크 들어가는데 입장료가 있어요?
센트럴 파크?
어.
없을 거야. 뉴욕에 없을 거야. 그, 없을 거야, 센트럴 파크.
아니, 난 안 주고 들어간 것 같아서.
음, 없, 안, 없을 거야. 돈 안 받을 거야. 아, 이 집 잘 지었네. 근데 세종시 가면 이거에 한 네 배 돼, 온실이. 아. 아유, 야, 엄청 크더라고. 여기 화단도 이쁘게 꾸며놨지? 여기? 여기 수목원은 저 안에 궁전 같아, 궁전. 음, 궁전 같다고.
음, 여기 있어.
똑바로 올라가요, 그 위에. 저기서 왔으니까. 이게 닭 벼슬 나무라고, 야.
아니, 송집순 어디 있어요?
저 밑에, 밑에 아직 있어. 나가면 이제 여기로 나가야 되는데, 송집사 내려오라 그래야지. 우리가 더운데 저기, 저기 못 나갈 거야. 힘들 거야. 도로 돌아서 저로 이제 가야지. 송집사 저 위로 올라가지 않았어? 송집사.
어디 있어요?
다시, 다시 입구로 오라 그래. 다시 입구로. 입구로 오라 그래. 아까 들어왔던 입구로. 어, 여기 계시군. 음. 자, 이 집사, 여기 와서 사진 우리 같이 한 장 찍고 가자고. 일로, 일로.
오세요.
여기 잠깐 서가지고 사진 한번 찍고.
야,
자, 거기서.
큼직하게 살도 댕기네.
음, 야. 에싸. 요 밑으로 해서 나갈까요? 요 밑으로. 더워서 우리 절로 나가기 힘들어, 이제.
아니, 에어컨을 틀어놓고 문을 활짝 이렇게 열어놨을까?
아, 이거 온도 조절하는 거지, 얘네들이.
대단해. 대단.
나가는 건 어디로 나가요?
예, 나가는 거 저, 가서 저울로 해서. 우측으로.
원래 안 나가요?
어? 아니, 그, 이리로 나가면 저 돌아야 되는데? 돌아? 한 바퀴? 돌기 힘들다, 오늘 또, 또 뜨거워서 안 되겠어.
아유, 그러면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야, 야, 야자나무 크네. 어? 야, 더웠구나, 진짜. 대단하네. 전시온시라. 똑바로 가서 분수에서 우측. <laughs> 거기서.
해가 다 들어와 버렸네, 아까지.
자, 아직 안 올라왔나? 어, 저기 왔지.
아, 뭐 한 잔 더 하겠어요? 뭐 한 잔 더?
아이고, 아이고, 그만.
싫어?
아, 그만.